누군가를 좋아하는 순수한 마음으로 시작된 팬클럽. 이 팬클럽은 어느 순간부터 자기들만의 법을 만들고 세상을 척지는 무서운 집단으로 변하는 것 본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사랑이 그들만의 세상이 되고 괴물로 만드는지 그 과정을 단계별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모든 팬덤은 우리는 하나라는 마음으로 시작합니다. 여기서 리더인 연예인, 스트리머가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리더가 다른 팬덤을 존중하는 것이 나를 위하는 길이라며 규칙을 제안하면 팬덤은 긍정적으로 성장합니다. 반대로 리더가 침묵하고 방임할 때 비극이 시작됩니다. 이럴 때 극단적인 팬들이 우리가 지킨다라는 목소리를 내기 시작합니다. 이러한 명분 아래 팬덤만의 법을 만들어서 공격적으로 행동하게 되어 그들만의 정의를 형성하게 됩니다. 이때부터 스트리머가 직접 나서서 그만하라고 호소해도 듣지를 않습니다. 스트리머가 호소할 때 지금 우리가 찐팬이니 우리에게 도와달라고 하는 거다 라고 해석합니다. 즉 선민사상으로 물들게 된 것이죠. 이 집단은 이제 어떻게 될까요? 아시다시피 세상의 법이나 상식은 더 이상 통하지 않습니다. 이들만이 정의와 법만이 유일한 진리가 됩니다. 이 법을 기준으로 내 외부 비판자는 피해 숙청이 진행됩니다. 이제 이곳은 무레벨 집단이 되어 그들만의 왕국이 되어 아노미 상태가 됩니다. 맨 처음에는 사랑으로 시작했지만 리더의 방임과 집단의 광기가 만나 하나의 무서운 괴물이 만들어진 겁니다. 이것은 팬덤만의 이야기가 아닐지도 모릅니다. 내가 속한 집단은 어떤가요?